네, 안녕하세요. Jeremy입니다. 어, 오늘의 메모 상자를 한번 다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제 메모 상자를 통해서 그 메모를 공개를 하고 있고요. 현재 이제 영구보관용 메모를 네, 쭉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작성된 메모 상자에서 어, 이 메모들을 활용해서 어, 상향식 그 구조로 만드는 작업들을 계속하고 있는데요. 어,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지식관리에 있는 메모를 활용해서 의견 메모를 작성을 했고요. 오늘은 이제 글쓰기에 있는 메모들을 활용을 해서 또 의견 메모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만든 의견 메모는요. 네, 글쓰기는 개인이 연구한 결과를 글로 표현하는 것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진리를 알리는 역할을 한다라는 이제 메모를 작성을 했습니다. 이 메모를 들어가서 살펴보면은 어, 이 메모가 단순히 그냥 제 이 생각을 쓴 게 아니라 이제 여기에 있는 세 가지 메모를 가지고 내용을 하나로 또 축약을 해서 응축을 해서 작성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고른 세 가지 메모는요. 어, 진리는 연구한 결과를 글로 표현하는 것이다. 세상을 이롭게 하려는 마음이 있을 때 위대한 글을 쓰게 된다. 글쓰기는 더 좋은 세상을 만든다. 라는 세 가지 메모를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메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요. 네, 여기를 보시면 되는데, 첫 번째 뭐 진리는 연구한 결과를 글로 표현하는 것이다. 예를, 예를 들어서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내용이 있고 그 깨달은 내용을 글로 작성해야 된다라는 건데요. 만약에 글로 작성하지 않으면 깨달음이 사라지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깨달음이 쌓이다 보면 하나의, 하나의 진리를 발견하게 되고, 그래서 그 발견한 진리를 글로 쓰고 어, 글로 쓰게 된다. 글로, 그리고 글로 쓰지 않는 진리는 사라진다라는 내용을 네, 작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을 이롭게 하려는 마음이 있을 때 위대한 글을 쓰게 된다. 나를 위한 글쓰기는 사실은 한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나에 대한 감정, 생각을 기록하는 일기이고요. 또 간단한 메모를 작성한다든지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것을 작성하는 거, 기억하기 위해 작성하는 거 외에는 사실 그렇게 좋은 글이 나올 수는 없다라고 생각해요. 물론 에세이라는 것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에세이도 어, 나를 위한 글쓰기지만 또 남을 위한 글쓰기도 되잖아요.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한 다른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쓰는 글은 수만 가지의 글이 나올 수 있고 어, 이런 글은 이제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제시하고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힘을 북돋아 줄 수 있는 글을, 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이타적인 마음에서 작성하는 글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글쓰기는 더 좋은 세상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뭐 남을 험담하고 깎아내리는 글은 이제 오래 살아남지 않습니다.
그 흔히 말하는 악플이라는 것은 금방 사라지잖아요. 하지만 어, 고대 철학자들이 했던 말들, 또 중세 철학자들, 또한 그 위대한 사람들이 했던 말들은 생명력이 길어서 아직도 현재에 어, 현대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더 좋은 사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발전시켜 주잖아요. 그래서 글쓰기는 분명히 더 좋은 세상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내용을 정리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세 가지 메모를 하나로 쭉 정리를 해서 내린 결론은, 제가 내린 결론은 글쓰기는 개인이 연구한 그 결과를 글로 표현하는 것인데요. 그러니까 글쓰기는 개인의 생각과 깨달음을 글로 표현하는 것인데 그 글은 결국 세상을 이롭게 한다, 세상의 진리를 알리는 역할을 한다라고 제가 정리했습니다. 네, 그렇게 정리했을 때 한 가지 드는, 두 가지 드는 생각이 있었는데요. 아, 세상을 이롭게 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글쓰기는 어떤 것일까에 대한 부분이었고요. 또 두 번째는 내가 쓰고 있는 글은 정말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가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앞으로 글쓰기에 대해서도 조금 더, 어, 좀 신중하고 또 더 좋은 글을 쓰기 위해서 노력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그 영구보관용 메모를 활용해서, 네, 여기에 있는 세 가지 영구보관용 메모를 활용해서 의견 메모를 만드는 것을 보여드렸고요. 어, 계속적으로 여기에 있는 영구보관용 메모들을 계속 발전시켜서 더 좋은 생각으로 정리하려고 합니다. 단순히 메모를 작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메모를 좀 연결을 하고요. 메모, 연결된 메모를 통해서 더 좋은, 어, 메모를 만들 수 있도록, 더 좋은 상향식 메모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혹시 내용 중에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